Pōkarekare ana nā waiopū whiti atu koe hine.
갈 수 있을까?
Pōkarekare ana nā waiopū whiti atu koe hine marino ana e e hine hoki mai rā ka mate au i te roa e.
오늘은 친구들이랑 각자 자기네 나라의 핑거푸드를 가지고 와서 파티를 하는 플랜이 있어서 저도 요리를 해야 되는데, 근데 저는 뭘 하기로 했냐면 김치 부침개를 만들어 갈 거예요. 쫙! 그래서 오늘은 옷도 김치 색깔. 이거 빨리 만들러 가자.
아, 나도 만드는 거야?
어.
준비해놔, 이거. 바로 도와주러 갈게.
같이 해.
바로 갈게.
얘도 넣어줄 거예요.
예뻐. 그리고 얘는 black pepper.
후추도 넣어줄게요. 맞나?
뭐야, 김치랑 나랑 색깔 똑같아.
됐어? 될 뻔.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연습해. 응. 엄지 이렇게 집어넣고.
그럼 절대 안 돼.
뭐야? 짜란! 피자 만들고 남은 치즈인데 치즈도 넣을까?
여보! 이거 반죽에 치즈 넣어도 돼? 그럼 안 눌러붙어? 조금만 넣어? 응.
짠! 그런데 인규가 고추장도 넣으래요.
안 돼.
됐다. 고추장을.
안 돼.
This goes out to the unsung Kiwi heroes, to the ones who
오늘 사용할 오일은 얘인데요. 짜란! 근데 저도 잘 뭐가 좋은 오일이고 안 좋은 오일인지 잘 몰라요. 그냥 인규가 사주는 거 쓰고 그럽니다. 짠!
제가 예상했던 건 이거보다 훨씬 작은 크기였는데 미니 팬케이크 같은 한 요 정도 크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아마 다음 판에 다시 도전. 자, 두 번째 판.
뭔가 똥하면 안 되네.
맛있다?
맛이 있어.
표정 뭐야?
뜨거워서. 내 표정 가지고도 뭐라고 나온 거지?
<laughs> 봐봐, 결혼이 이렇게 힘든 겁니다. 아, 빨래 잘 너네.
우리 그럴 시간에 같이 놀까?
<laughs> 난 요리하잖아. 여보, 미안해.